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지난 금요일자에 교육 테마주들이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마스크 관련주들, 그리고 치료제 관련주들, 그리고 손소독제 관련주들 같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요. 그에 비해서 아직 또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테마가 시장에서 강하게 이제 형성이 되면 그 핵심적이었던 테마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여러 테마들이 같이 엮이면서 이제 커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데요. 그 중에 이제 택배 관련 내용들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택배는 지금 현재 어떤 시장에서의 안 좋은 상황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택배로 주문을 하면서 인해 가지고 온라인 그 결제라든지 택배, 그리고 택배를 포장하는 골판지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 이런 업황들이 나날이 좋아지는 환경인데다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큰 수혜를 좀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새벽 배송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편의점 쪽에 BGF 리테일이나 GS 리테일, 이마트도 있지만요. 그 중에 이제 지어소프트가 지금 현재 눈에 많이 띕니다. 게다가 금요일자에 굉장히 좋은 그 주가의 모양을 지금 보여주면서 이런 모양이 보이죠. 자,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이야기할 때는 자, 이런 차트의 모양을 자, 바닥, 원형 바닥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원형 바닥을 만들어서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자, 이런 모양들이 좀 많이 만들어지는 편인데요. 자, 보시는 거는 주봉입니다. 자, 그러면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강하게 오르고 난 뒤에 지금 한번 조정이 나왔고요. 그리고 다시 지금 올려내고 있는데, 자, 이 모양이 올리고 난 뒤에 다시 또 이 전 고점보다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다시 올려내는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게다가 지금 이평선들도 지금 한번 이격도 벌렸다가 지금 어느 정도 수렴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의 캔들의 위치는 중장기 이평선들 위에서 지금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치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이전 고점을 지금 치는 자리예요. 게다가 또 이제껏 없었던 큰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 종목이 좀 괜찮은 상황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15분 봉상에서 한번 볼게요. 자, 15분 봉상에서 보니까 추세선 맞게 강하게 올라왔죠. 추세선 맞게. 자, 1차, 2차, 3차 이후에 이제 조정이 나오는데, 워낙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그리고 이제 이슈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요런 모양이죠. 이격도 15분봉상 이적선을 모아, 이평선을 모아서, 자, 이평선에 올라타고 난 뒤부터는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전 고점 지금 현재 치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 대금도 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일봉상 보았을 때는. 자, 만약에 곧바로 돌파 못한다면 다시 좀 눌렀다가도 다시 이렇게 한 번 더 치러 올라갈 만한 그런 차트의 모양이니까, 또 이런 여러 번 치다가 돌파되는 자리는 어떻게 해요? 강하게 또 올라갈 가능성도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장은 좋은 어떤 그 실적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는 강하게, 오를 때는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변동성이 심한 상황이니까 좀 분봉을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택배 관련주 중에서도 지금 현재 그 동방이 지난 금요일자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날아갔죠. 자, 일봉을 보니까 좀 사실 오르락 내리락이 좀 정신이 없어요. 자, 어찌됐든 최근에 고점을 떨어뜨리면서 이런 추세선을 만들다가 한번 강한 거래량, 없던 거래 대금을 강하게 터뜨리면서, 자, 돌파가 한번 나왔죠. 자, 이럴 때는 뭐 우리가 매수의 어떤 신호라고 볼 수 있는데, 올리고 난 뒤에 옆으로 이제 횡보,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한번 올렸습니다. 자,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물론 만들어졌긴 했지만 얼마까지 올라갈지, 얼마나 또 눌렀다 갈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일방적으로 봤을 때는 이 11선 정도를 아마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좀 강한 테마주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강할 때는 11선을 많이 타더라고요. 뭐 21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지만 지금 현재 모양은 11선 종가상 11선 한번 잠깐 훼손하는 척 하다가 곧바로 올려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 이렇게 뚫고 올라간다면 진짜 더 강하게 올라갈 것이며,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전 고점을 쳤던 이런 자리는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15분 봉상을 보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모양이 나오죠.
보시면은 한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급등이 진전되면서 자, 고점들이 이렇게 형성되죠. 자, 이거 윗꼬리입니다. 15분봉상 윗꼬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15분봉상의 윗꼬리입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아래에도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밑에 떨어졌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 이제 위에 자리가 1,800원 자리가 늘 이제 저항을 받다가 돌파 이후에 어떻게 돼요? 지지받고 좀 이렇게 좀 변동성이 깊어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굉장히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매매를 만약에 한다면은 이런 종목들은 이런 돌파 매매를 하는 거, 혹은 기다렸다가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바닥 만들어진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짧게 수익 내는 박스 매매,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15분봉상이고 또 뭐 3분봉, 5분봉 쪼개면은 또 볼 수가 있겠죠. 요런 구간. 자, 요런 구간, 돌려지는 구간도 볼 수 있겠죠. 허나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히려 우리에게, 우리 직장인들이나 주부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이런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한 9일 뭐 이렇게 길게 횡보한 자리가 만들어지고 난 뒤에 매매를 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안정되고 좀 대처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택배 관련주에 동방이 먼저 날아갔다면은 제가 검색식에서도 계속 보여줬던 한솔 로지스틱스가 보여요. 보시면은 자, 길게 이제 바닥을 이제 횡보를 했어요. 보시면은 1680원을 계속 지지를 해줬는데 이게 어느 순간 이제 아래로 깨지고 난 뒤부터는 이 자리가 늘 저항이 됩니다. 이 저항이 된 자리가 언제부터냐면요. 깨진 날짜는 2018년 8월이고, 그러다가 이제 올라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자리가 이제 깨진 날짜가 1월 14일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이죠. 근데 왜 다시 밑으로 깨졌냐? 밑으로 다시 또 떨어졌냐? 저는 이거를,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해석을 하기에는 이제 이런 해석을 하는 거죠. 자, 이 박스가 끝났어요. 이 박스에서 이제 눌러지는 과정은 끝났고요. 그리고 난 뒤에 새로운 이런 삼각수렴 패턴이라든지 혹은 이 박스가 끝나고 난 뒤에 밑으로 하단 깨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패턴이나 추세가 이제 바뀌었다라는 거지, 이제 여기가 완전히 지지가 돼서 이제 이 자리는 앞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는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이평선도 굉장히 강하게 지금 지지가 되어지는 구간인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안에서 이런 추세가 있잖아요. 이 안에서 이런 추세가 있는데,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그리고 중기 이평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게 밑으로 이제 아래로 깔고 이제 강한 수렴과 함께, 자, 돌파 이후에도 떨어졌지만 계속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다시 밑으로 떨어진다 보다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 높습니다. 지금 한 번, 두 번 정도 두드렸으니까, 자, 세 번 정도 두드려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이슈를 지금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또 뭐 긍정적인 요소는 60선을 타고 지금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일봉상으로 이 추세선을 한번 보자면요. 자, overshooting 한번 요렇게 overshooting 한번 난 거 말고는, 네, 자, 설명하려니까, 자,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overshooting 한번 이렇게 난 거 말고는 다시 떨어졌죠. 근데 이 overshooting은 저는 사실 이 overshooting <clears throat> 아래로든 위로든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떤 특정한 복선의 역할을 하거든요. 만약 얘가 튀었다가도 이런 고점까지 한번 터치하고 이런 뾰족한 구간은 또 매물벽이 될 수 있는 어떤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정할 때도 또 이런 것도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15분봉을 봐도 이런 모양이죠. 15분봉을 보면은 고점을 연결해서 뭐 이렇게도 선을 그을 수 있는데, 이것 또한 이렇게 선을 긋고 난 뒤에, 자, 위쪽으로 돌파가 나왔어요. 위쪽으로. 다시 이제 아래로 깨졌긴 했지만 그래도 고점을 이렇게 높여죠. 고점을 이렇게 높인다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지금 모양입니다. 다시 여기서 반등이 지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팡 튀고 오를 그런 것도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익스프레스. 자, 한익스프레스 일봉을 한번 봅니다. 자, 전형적으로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난 뒤에 떨어지는데, 보시면은 특정한 어떤 자리부터는 62평선의 저항을 맞으면 계속 떨어지고 이 아래에서 놀다가 드디어 62평선 위로 이제 올라타는 순간이 나오죠. 그리고 난 뒤에 그날도 이날도 떨어지는 것 같다도 아래 꼬리를 주면서 이제 종가상 62평선을 잘 유지해주는 모양이 나옵니다. 차근차근 올라가죠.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다가 지금 어제 금요일자 같은 경우에 이제 빵 한번 터졌습니다. 자, 뭐 따라잡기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모양이에요. 자, 추세를 보니까 약간 이렇게 확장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죠? 자, 이런 확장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게 한진칼하고 비슷한 모양이죠. 한진칼 볼까요? 자, 한진칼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확장되면서 계속 계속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자리가 보이죠. 그래서 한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바닥에서 시작한 거고, 그 거래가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눌러지더라도 다시 이제 위로 한번 더 치는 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15분의 상에 봤을 때는 이 고점을 연결한 이 추세, 이 저항을 지금 강하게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돌파가 난 뒤에 계속 위로 지금 치는 모양이 나옵니다. 뭐 이렇게 한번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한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때를 좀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막 단기적으로 급락 급락 이런 것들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또 이렇게 움직이다가 최소한 한 3일 정도, 최소한 3일 정도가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이렇게 잡아준다든지 뭔가 우리가 예측 가능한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는 걸 좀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작정 따라잡다가 한번 뭐 눌리면은, 그죠? 그리고 어떤 뉴스에 의해서 갑자기 뭔가 또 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어떤 특정한 우리가 읽을 만한 예측의 거리들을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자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진도 보시면은 한진도 이제 택배 관련주이긴 합니다. 근데 한진 같은 경우에도 가까스로 이제 여러 번 두드렸던 이 자리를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아직 깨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죠. 자, 이런 모양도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떻게 될 수는 알 수 없지만 또 이게 하나의 또 돌파 이후에 행보일 수가 있어요. 행보가 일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자리에서 지금 지지해주고 돌려주는가 한번 지켜보고 이 박스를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또 위로 이제 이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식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그런 쪽으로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새벽 배송이라든지 혹은 택배 보내는 이런 관련주에 대해서 같이 보면서 다음 주에 혹시 시세를 줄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요. 그죠? 자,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